사 번 하나 보자, 얘들아. 자, 사 번. 자, 다른 사람의 반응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Whether any one individual decide. 그죠? 어떤 한 명의 개인이 decide to help. 그죠? 돕기를 결정할지 안 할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아무도 원치 않습니다. to부정사에다 to foolish rush. 어리석게 달려들길 원치 않습니다. 자, 달려들길 원치 않습니다. 또 to부정사 뭐하도록? 예, 돕도록 얘들아. 오케이? 돕기 위해서 이런 경우에 어떤 경우냐? May not be emergency at all. 전혀 얘들아 모이지 않는 얘들아. emergency? 어, 긴급. 오케이? 긴급 혹은 응급. 오케이? 그죠? 응급 상황이 아닐지도 모르는 경우에 그런 돕기 위해서 어리석게 달려들기를 아무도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사람들은 때때로 실패합니다. 그죠? 행동하지 못합니다. 그죠? 이게 이제 fail to 부정사 나오면 그냥 하나로 그냥 행동하지 못합니다. 그죠? Because 왜냐하면 they fear appearing. 그들은 두려워하기 때문이야, 얘들아. 그죠? 또 ing 뭘 두려워하냐? Appearing foolish in front of others. 다른 사람 앞에서 어떻게 되기를 얘들아? 어리석게 보이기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들은 행동하지 못합니다. 오케이? 정리됐어요? 그죠? 자, 여기까지 보면 논지가 또 나옵니다. 여기까지 보면 오케이. 뭐에 대한 글? 우영아, 뭐에 대한 글? 키워드는 뭘 것 같아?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같아요? 키워드. 수연아, 뭐에 대한 글?
다른 사람들이
그죠? 다른 사람의 반응. 그치? 다른 사람의 반응이 뭘, 뭐에 영향을 준다고? 뭐에 영향을 준다? 얘들아? 다른 사람의 반응이 뭐 할지 안 할지? 도움을 줄지 안 줄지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논지는. 그러니까 얘들아, 지금 쌤이랑 하고 있는 지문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비에스 영어 독해 연습 지문이고, 이건 여러분들 이제 고삼 돼서 이제 이비에스 연계 교재들이 나오는데 그 이비에스 연계 교재 중에서 제일 어려운 교재야. 제일 어려워. 그러니까 쉽지 않아, 얘들아. 그냥 읽는다고 이게 다 이해가 오 이렇게 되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 애들만 지금 보고 있는 거니까 오케이? 알았지, 얘들아? 그죠? 그래서 논지, 오케이, 논지를 정리를 해보자. 논지 다시 한번 정리하면 뭐라고 얘들아? 예, 타인의 반응이 도울지의 여부에 영향을 준다. 타인의 반응이 이걸 내가 도와야 될지 안 도와야 될지 영향을 준대. 그러니까 여러분 숙제 해오신 분들은 이게 조금 여러분들 한 정리한 거에서 조금씩 고칠 것만 고치시면 돼요. 알겠죠? 오케이? 이해됐어? 오케이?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거에 대한 뒷받침으로 이제 더 얘기가 된 게 왜 그렇다고 얘들아? 왜 타인의 반응이 왜 도울지 안 도울지 영향이 된다고 얘들아?
예, 어리석게 보이지 않게, 않기 때문이야. 어리석게 보이질 않아. 그렇게 보이기를 원치를 않아. 이해가 됐어, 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어리석어 보이잖아. 왜? 왜 어리석어? 뭐가 어리석어? 그지? 그렇게 긴급한 상황이 아닌데도 괜히 성급하게 막 돕는다고 막 이렇게 했다가, 그지? 했다가 그게 이제 상대방한테 굉장히, 굉장히 멍청하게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그게 그렇더라 이런 얘기야. 이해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이제 같은 얘기죠. 이해됐어요, 얘들아? 어, 타인 앞에서. 오케이? 그죠? 그 이유는, 오케이. 타인에게 어리석어 보이지, 보이길 원치 않기 때문이야, 얘들아. 보이길 원치 않기 때문. 충분히 이해됐냐? 좀 오버하는 거지, 얘들아. 응? 오버하는 거? 그렇게 해서 상대방한테 좀, 아우, 왜 저래? 라는 그런 반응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그죠. 자, 그래서 그 다음은 이제 사 번에, 그죠. 이제 so로 이제 전개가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우리는 보통 keep calm, 그죠. 차분함을 유지하고 확인해요. 자, to see the what, 그죠. To see what other present, 그죠. present are doing. 그죠. 뭘 차분하게 얘들아, 뭘 확인해, 얘들아? 뭘, 뭘 봐, 얘들아? 다른 사람, 그죠? 어, other present. Present는 그냥 여기 단독으로 해서 뭔가 어떤 이- 이- 주변에 있는, 참석한, 어, 이런, 애- 이런 의미의 형용사예요. 예, 주변에 있는 타인이 무엇을 하는지에, 자, 무엇을 하는지에 신경을 쓰더라, 이거야. 됐어? 이해됐지? 그죠? 여기는 이제 타보는 딱 이제 보이는 것처럼 so, 오케이? 자, so 잡아주시고, 그래서 여기 원인 결과죠. 원인 결과. 이 전개 연습 좀 많이 합시다, 우리. 원인 결과. 그래서 뭐 한다고, 얘들아? 어, 주변에 음, 사람들이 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임. 오케이? 주변 한 사- 주- 주변 사람들이 하는 것에 주의를 기울이는 거지. 이해가 되지? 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는 거야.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오케이. 그죠. 여기까지 하면 논지가 좀 완벽하게 또 정리가 되죠. 그죠? 자, 그래서 다음도 계속 같은 얘기죠. 그래서 물론 만약에 모든 다른 사람들이 is also keeping calm, 뭔가 차분함을 유지해. While they check the reaction of other. 그지? 그들이 다른 사람의 반응을 확인을 하면서 차분함을 유지한다면 모든 사람들은 결정을 내릴 것입니다. 도움은 is not needed. 그죠? 필요하지 않다고. 혹은 that, that norms make, 오케이? 그리고 그 어떤 규칙은, 어떤 규범은 make, 오케이? 그죠? 도움을 불필요하게 만든다라고 그렇게 결론을 내릴 거래요. 이해됐지? 어렵지 않지, 얘들아? 그죠? 그 봤더니 주변 사람들 반응하는 거 봤더니 다른 사람들이 다 뭐해? 어, 차분하게 뭐해?
그냥 차분하게 있어. 뭐 성급하게 도우려고 안 하고. 이해가 됐어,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러면 이제 결국에 어떤 결론이 나온다, 얘들아? 도움은 필요가 없다. 아, 지금 도울 필요가 없다라고 그렇게 예, 결론을 내리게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알겠지, 얘들아? 그죠? 그러니까 방금 봤던 그 문장에 주변 사람들의 어떤 반응을 보면서 도울지 안 도울지를 결정한다가 여기까지 나온 거야. 됐어요? 이해됐죠? 오케이? 그죠? 자, 다음입니다. 자, in one series of study. 그죠? 여기 뭐 당연히 여기서 또 하나, 하나, 한 꼭지 잡아내야겠지? 이제 for example로, for example로, 예, 또 예시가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한 일련의, 일련의 그런, 그죠? 연속된 그런 하나의 연구에서 experimental, 그죠? 실험자들은 arranged, 그죠? arranged, 여기 arrange는 plan의 의미로 보시면 돼요. 계획을 했어요. 자, for smoke to pour into a laboratory room. 그죠? 연기가, 연기가 그 실험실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도록 얘들아. 그죠? 근데 그 실험실이 in which students were sitting. 학생들이 앉아있어, 얘들아. Completing questionnaire. 그죠? 설문지를 완성함, 작성하면서 그 학생들이 앉아있는 그 실험실 안쪽 연기가 들어가도록 계획을 했대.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자, 그래서 when, 자, the student, 그죠? 근데 그 학생들이 혼자였을 때는 their concern, 자, at the unusual situation, 그죠? 그런 이, 이 어떤 낯선 상황에 대한 그들의 어떤 걱정은 곧 led, 이끌었대. 그들이 to seek help, 도움을 청하도록 그렇게 이끌었대요. 됐나요? 그죠? But, 하지만, 자, when two confederate, 두 명의 confederate 밑에 단어 있죠. 공모자입니다. 공모자. 자, in the room, 그 방 안에 있는 두 명의 공모자들이 showed no reaction, 반응을 보이지 않았어요. 연기의 반응을 보이지 않았을 때 참가자들은 또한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정리가 됐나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도 이제 예시, 예시인데, 여기는 이제 예시지만 이 안에 이제 but을 중심으로 얘들아. but을 중심으로 관계가 정리가 되지, 얘들아. 어떤 상황과 어떤 상황, 얘들아? but을 중심으로 칠 번 문장에 한 단어씩만 어떤 상황? 칠 번 문장에다 일단 여기 실험실에 학생들이 앉아서 자, 어, 설문지를 작성하고 있는데 실험실 안으로 연기가 막 들어오고 있어. 됐어? 칠 번 문장 그 상황에서 어떤 상황? 네, 혼자 있는 상황. 그죠? 이런 것들 이제 그죠? 그 다음에 but 문장에서 어떤 상황? 예, 두 명의 공모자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죠? 그래서 혼자 있을 때 뭐 한다고? 예, 바로 도움을 청합니다. 바로 상황 이상하니까. 그죠? 근데 두 명의 공모자가 있을 때 어떻다고 얘들아? 어, 가만히 있죠. 왜요? 왜 가만히 있죠? 어, 두 명이 가만히 있으니까. 이해됐어? 이해가 됐어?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뭘 보는 거야? 다시 한번? 주변 사람들의 오케이, 반응을 보는 거지. 정리됐어요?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자, 예시. 자, 예시 가자, 얘들아. 예시. 예시 가죠. 예시. 그죠? 예시 들어가서 뭐라고 얘들아? 실험실에 연기. 오케이? 실험실에 연기가 나요. 알겠지, 얘들아? 실험실에 연기가 났을 때, 그죠? 자, 혼자 있는 경우. 알겠지? 혼자 있는 경우는 예, 바로 도움 청했다. 알겠지? 바로 도움을 청했어. 오케이? 그죠? 그다음 비교대조. But 하지만, 오케이? 두 명의 공모자가 반응이 없을 때, 두 명의 공모자가 있어서 얘네가 반응이 없을 땐, 그렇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응하지 않았더라. 됐냐? 어렵지 않지? 그죠? 가만히 있었던 거야. 가만히, 오케이? 다른 사람이 가만히 있으니까. 네. 자, 이제 결론에 가까웁니다. 자, 그래서 when, 그죠? 사람들이 notice 애들 알아차릴 때, the bystander, 뭐예요, bystander? 예, 방관자야, 얘들아. 방관자, 방관자, bystander. Passerby는 그냥 지나치는 사람입니다. 그죠? 방관자하고 지나치는 사람들이, 그죠? are unresponsive, 그러니까 반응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차릴 때 그 관찰은 줄입니다. 이런 가능성을 줄입니다. 어떤 가능성? They will help. 그들이 도울 가능성을 줄입니다. Thus, 그러므로 one way, 한 가지 방법. The presence of bystander, 그런 방관자의 존재가 can influence helping, 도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동사 is 뭐냐? Suggesting that. suggest. 여기서 이제 suggest는 제안하다 하지 말고 암시하다로 보시면 되겠죠. 암시함으로써입니다. 뭘 암시하냐? 그 도움이 is contrary to, 어, contrary to 자, norms니까 도움이 얘들아. contrary 뭐야? 예, 반대돼, 대조돼. 뭐와 반대돼? 예, 규범과 반대된다는 것을 암시함으로써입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 구십 번을 다 해서, 예, 구십 번을 다 해서 결론으로 잡으면 되겠지. 그지? 이제 원인 결과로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그 원인 결과로, 그죠? 원인 결과로 잡아서 여기 이제 마지막 원인 결과로 잡으면 되겠지, 얘들아. 원인 결과로 잡아서 얘들아. 마지막 결론은 뭐야, 얘들아? 그래서 결국에 뭐? 방관자의 존재가 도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도움이 그 규범과 대조된다는 것을 암시함으로써, 오케이? 예, 그죠. 도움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케이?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들아, 예, 도움이 규범에 반대된다는 것을 암시함으로써 방관자는 도움에 영향을 준다. 마무리 하고 이 문장이 어, main idea죠. 됐냐? Main idea 정리됐어요? 그러면 저, 앞에 논지가 그대로, 그 주제가 그대로 이해가 되지? 오케이, 그죠? 이게 어떻게 영향을 주냐에 대한 답이야, 얘들아. 타인의 반응이 도울지 여부에 영향을 준다에 대한 답이, 오케이? 그죠? 어떻게 하, 어떻게 하면 얘들아 도움에 영향을 준다고? 그 도움이 규범에 반대가 된다는 거. 예, 그거를 암시를 해주면 그러면 방관자는 도움에 영향을 줘. 돕지 않게 된다 이거야. 됐냐? 그럼, 그럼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이제 물, 의문이 생기는 게 여기 이제 필자가 규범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잖아. 도움이 규범에 반대된다라고 하고 있죠. 그럼 이 규범이 문맥상에서는 뭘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규범이란 거에 문맥상에서 뭘 말하는 거예요? 이 규범이란 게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야, 얘들아? 사회적인 어떤 규범으로 정해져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규범은 뭘 얘기해요? 문맥상? 그치. 타인의 반응을 얘기하는 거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문맥상에서 이런 이런 단어의 의미를 이해를 해야 되죠. 규범, 어, 그럼 규범이면 법이지. 뭐 그게 아니고, 얘들아. 문맥 안에서 여기서 규범이라는 것은, 오케이? 그죠? Others reaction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타인의 반응. 타인의 반응. 이해됐냐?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내가 이걸 내가 이 지금, 지금 이 상황에서 도와주는 게 타인이 반응하는 것과 뭔가 반대가 돼. 쟤네들은 가만히 있어. 이해됐지, 얘들아? 그- 그렇게 그런 식으로 그런 것들을 알려 그런 걸 암시를 하게 되면 도움을 안 하게 된다 이거예요. 이해됐어요? 충분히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죠. 그래서 얘를 main idea로 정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됐냐? 네.